람머스 때문에 못 들어가겠어 도저히. 다시 한번 광란 키고 뭐. <laughs> 자, 가봅시다. 첫 판이니까 좀 보면서 이해 좀. 그리고 상대방 씨씨 많으니까 이거 초록 색깔로 가고. 이건 무조건 에르메스네요. 일 렙에 Q를 찍으라고 돼 있는데 이거 맞나? W가 공속 증가에 jungling은 제일 도움될 것 같은데 쿨도 길어가지고 일 렙은 무조건 W일 것 같아요. 이거 아직 안 된 듯. 음, 정글 돌 때 이런 거 루트 짧아지는 건 좋네요. Q도 넘을 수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이 렙도 좀 고민되긴 한다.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패시브는 출혈딜이에요. 어, 스택당 이제 출혈딜 있고 얘는 체력 재생이 없습니다. 그리고 Q는 이제 돌진하고 반각하고 반각 십 퍼센트 하고 이십육 퍼센트까지 까지네요. 그 다음에 이제 stun. W는 돌진한 다음에 자체 광란돼요. 레나타 궁처럼 이제 공격만 하는. 그래서 이제 공속 증가하고 한 번 더 쓰면 이른 체력 비례 데미지 주고 브라이어 한 번 피해복 크게 하고, E가 이제 이 광란을 푸는 거예요. 이 스킬을 쓰면은. 그 다음에 밀어내는데 풀 차지하면 밀어내는데 이 벽광딜 있고, 궁극은 이제 쏘면은 돌진.
Nature's more out of control than I am.
야, 쉽긴 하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되네. 감사합니다. leash 좀 빡세게 받아야 되나? 일단, 일단은 무난하게 풀캠 돌아보죠. 어우, 렉.
Everyone's got a pillory of their own.
야, 뭐 찍지?
Mine's just on the outside.
이게 밀쳐내기. 아, 이 딜이 좀 세네, 그래도. 음. 자꾸 잘 먹는다. 칼부도 먹어야 되니까. W, E, Q 이게 무조건일 것 같아요. 아씨, 근데 이게 <laughs> 오, 본인이 원하는 거 딱 타겟팅 할 수 있으면 좋은데 Q 쓰면은 되거든요? 타겟 해가지고. 근데 그 전까지는 안 돼서 좀 그런 듯. 그래도 W에 D A L T 이게 딜 트면은 뭐죠? 어, 이렇게 이렇게 타겟팅 바꿀 수 있어요. 강화 W 써주고
Think about it. Fighters are honest to start wars.
준 데미지인가 받은 데미지인가? 준 데미지에 삼십 퍼센트 회복 맞죠 이거?
You protect, I attack.
이게 W 강화 W가 이제 그 뭐야 이른 체력 비해 비례 데미지니까 최대한 마지막에 써주고 그냥 쓰죠.
I can be the fool.
안 써주면 안 써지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써야 돼. 그래서 이제 갱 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되는데 W로 진입을 할지 Q로 진입을 할지, 근데 이게 못 맞추면 큰일 나니까 선마는 W가 무난해 보여요.
Moving on the so much easier.
공속 증가 커가지고.
Cuddle right into my mouth.
아, 쿨긴데 쓰면 안 되는데. W 쿨들이 하나하나 길어서 이런 거 바에게 먹을 때 조금 고민되긴 하네.
Wax seals on my belt. <laughs> Yeah, I
여기 여기 여기. 아쉬운 아쉬운 정도. 그리고 이게 살짝 살짝 쓰면은 아무것도 없거든요. 둔화도 없고 이게 밀려나는 것도 없어가지고. 아, 못 썼다.
So cute, I have to eat you.
저거 어떻게 잡아야 되지? 이렇게. 아, 근데 이게 E가 <laughs>
The hunger of death.
좀, 아, E 그게 안 돼서 좀 그렇다. 아, <laughs> 람머스 너무 아파. E가 그 방향 전환이 안 돼요. 그 뭐지? 크산테 W 있잖아요. W처럼 방향 전환이 안 돼. 한 번 쓰면은 끝이야. 아, 그래서 좀 힘드네.
When I cut loose, I feel, hear, and see everything.
빡세네요.
I can just be.
일단은 뭐 집 갔다 와서 jungling은 뭐 빠르겠지?
Hold still.
아, 이 딜이 진짜 세다. Full charge.
See.
이게 jungling 핵심이네, 어떻게 보면. 그냥 한번 가볼까?
I might be a weapon, but now I am I feel
Stun.
Circle by your
Nice. 어 뭐야, 출혈딜로 내가 잡았어. 개꿀.
I'm nippy when I'm hungry.
어, 자. <laughs> 도움. 아 미친, 진짜 람머스 너무 카운터인데요? <laughs> 아 잘했는데 stun. 아 너무 아파. <laughs> 너무 아파. <clears throat> 저거 어떡해. 어 nice. 흡낫을 가면은 괜찮아지나 초반에?
Aw, my hair's fading already? And I'm fresh out of blood.
아우 하필이면 진짜 씨씨들이 많아가지고 빡세네. 그러니까 이게 E를 먼저 써버리면은 광란을 못 푸니까 그것도 되게 막 좀 캐릭터가 쉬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
Choosing a choice. Your kids.
<clears throat> 이게 선택지에 따라 되게 갈려. 심하게 갈림.
You do.
아, 가고 싶은데 이거 이거 먹으면 육 렙 되나? 좀 부족하겠지?
Ears have a nice mouthfeel.
많이 부족하네.
Very chewy.
어, 또 가. Q 빠졌고. <clears throat> W를 써서 끊는 게 아니에요. 광란은 무조건 E로 끊어야 돼요. 그냥 풀어. 이거 참고로 데미지 감소도 있거든요. 아, 씨, 잠시만. 어, nice, nice. 생각보다 어렵다. 데미지 감소 이게 차지 않은 만큼 피해복하면서 이제 그 뭐야
Really clears out the sinuses.
데미지 감소 있거든요. 근데 데미지 감소가 크진 않다. 삼십오 퍼센트면 막 명상이랑 그 뭐야 마이급은 아니네요. 그 뭐지? 데미지 감소하는 게 또 뭐였지? 벨베스 그런 급은 아니네.
Books are magical. All I have to do is look at a bunch of squiggly lines and I become more powerful without any killing at all.
뭐 한번 써볼까? 가볼까? 첫궁
Magic.
간다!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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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게 <laughs> 와 이거 리스크 장난 아니네 지금 보니까.
이게 무조건 가야 돼요. 그 옛날에 그 리신 Q를 맞추면 일단 한 번 더 누르고 생각한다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일단 맞추면 무조건 가. cancel이 안 돼. <laughs> 그래서 근데 이게 또 상대방이 타워 쪽으로 빠지면은 E를 쓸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또 도망가려면 또 W 써야 돼. 근데 W 쓰면은 이제 그거죠. 그
Of course!
광란이라.
Mouths water because they're crying for food.
어, 어렵네. 스킬들 자체는 되게 그냥 쉬운 건 줄 알았는데 빡세다. Stun. 이런 체력 추가 딜.
Fight! Fight!
그리고 어느 정도 이게 그 뭐야 체력 재생도 없어가지고 좀 그 점도 빡세긴 하고.
Last time I licked a gromp, I sneezed for days.
아, 이거 가드린다 한들 저는 못 잡을, 못 잡긴 할 듯. Nice. 전령 같은 거 잘 먹을라나?
When people talk about their first language, why isn't cat eating real? Let's go again! Gotta work on that posture, Harold. Take it from me.
빠질까요?
Finally!
와, 피해복 장난 아니다 이거. W.
I can taste it. Why can't I eat?
Good. 몰락이 나오나? 이천백 원.
You protect, I attack. Still hungry.
이 선말을 안 하면 이 쓰는 건 좀 손해 같은데 jungling 할 때. 아, 영어로 하면, 한글로 하면 stat이 안 보임 지금.
Have to be blood?
tooltip이 아직 번역이 안 됐어.
Oh, that was fun. Just one cat.
오, nice. 아, 돈 애매한데? 몰락만 딱 뽑고 싸우자. 어, 잠시만. 진짜 디 없네. 아, 이거 진짜 <laughs> 잠시만. 이가 방향전환 안 되는 거 너무 힘들다. 빡세다 이거. 방향전환 됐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이게 난이도 확 높여버리네 이게.
근처 적인데 이제 챔피언 우선 타겟.
Can everybody do this?
아씨. 가자. 어딜 갈까? 좀 궁극 잘 맞아줄 것 같은 라인 딱 가서 쓰고 싶은데. 이가 어, 생각보다 빡세요 이게.
Today's handshake.
그냥 진짜 광란 푸는 용도?
Testing strength or maybe marking each other's scent?
근데 이제 벽광되면 기분 좋은 딱 그 정도 같은데? 써먹기 빡세긴 한 듯. 아, 저 가고 싶은데. 저 정도 피면은 싸울만한데?
Noxus doesn't care if you're different, just that you're strong.
일단은 이거 날라갔을 때 상대방이 타워 쪽으로 가면 큰일 나기 때문에 dive 특화라고는 했는데 dive하기 너무 무서운데요? <laughs> 처음 플레이하는 입장에서? 좀 많이 무서운데? stun 걸렸을 때 딱 궁 쓰면 베스트인데 못 맞추면 또 그러니까 궁쿨 길어가지고. 일단 죽여줘. 아!
That's not my
아, 지금 내가 어차피 죽었다. 근데 람머스 역갱 보고 있었네. 까비. 아니 어차피 어차피 죽었어. 근데 이거 활용도가 진짜 너무 어려워. 다음 템 뭐 갈까요? 그냥 선혈 가야 되나? 그래도 맞으면서 딜해야 되는데 신화 가야 돼요. 신화.
Feels the same way everyone else does.
딱 여기에서 상대방 씨씨 다 걸려있을 때 난감하네. 이게 막 씨씨를 막 무시하고 때리는 것도 아니고 선혈 포식자가 제일 괜찮아 보여가지고 딱 요런 느낌인 것 같긴 해. 그쵸? 달려가서 stun 걸고 팍팍팍팍팍 때리는 세긴 쌤.
Forgot to ask if I could have their
근데 이제 저렇게 이 몰락을 가버리니까 아 이거 채굴도 못했네. 아무데나 썼어야 되네. 타워나 깨자.
Now that I think about it, Fighters are honest, but it's the lies.
궁 썼을 때가 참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 어, 야야야야. 어, 씨씨 맞아도 풀리진 않네요. 아, 잠시만. 먹으면 어떻게 돼? 뭐 먹으면 먹는 거지.
Nature's more out of control than I am.
타워 없는데? 아, 뭐야. 아씨, 타워 피 남았어. 잠시만. <laughs>
What were the principles of T F T?
간다!
Look the enemy in the eye, hit them before.
<laughs> 하하하. 진짜 람머스. 알면서도 가, 가고 싶은. 아, 근데 어차피 무조건 가지, 궁 맞추면. <laughs> 뭐 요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죠, 우리. <laughs> 아, 단검 괜히 샀네. 백스궁인데 이제 그게 안됨.
I have too much control or not enough.
캔슬이 안됨. <laughs> 캔슬이 안되는 백스궁. 그리고 보니까 이 쓰는 도중에 그 크산테처럼 씨씨 맞아도 안 풀리는 것 같아요. 어, 뭐야. 시야 안 보여도 되네, 이거는. 좀 신기한데요?
I hate flesh. Moving on four limbs was so much easier. You're afraid. My stomach's louder than my mouth.
음... 어. 응? 어우.
I might be a weapon.
겁나 센데?
I wield
<laughs> 세긴 진짜 센데?
Herald, huh? Is that a title or a name?
와, 피흡도 확실히 장난 아니다.
Finally!
쩔어. 진짜 람머스만 아니면은 다 잡는데 그냥?
Is life
아, 그리고 더블유 광역딜 되는 게 좀 많이 크네요, 이게. 선혈도 나오고.
아니, 궁으로 좀 쩌는 장면 뽑고 싶은데 그냥 매드 배, 데, 뭐야 데드 무비였어. 뭐 더 안 뽑히나? 아, 람머스만 <laughs> 아니면 진짜. 이거 무조건 이거 무조건 그거예요. 그 궁 맞은 애만 때려요. 와, 이게 진짜 준 데미지라서 그런가? 와, 피흡 진짜 미쳤다. 아이, 야, 너 일로 와.
Here's how the feel. Very
이 자식이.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괜히 흡혈귀가 아닌데? 이 컨셉 진짜 잘 잡았네?
use some more self.
진짜 <laughs> 흡혈귀 그 자체인데? 점프 되나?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불안하게. 아, 미안합니다. 아, 한 판 떠. 야야, 한 판 떠. 아, 미안. <laughs> 잠시만. 아, 미안. <laughs> 미안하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미안. <laughs> 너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우씨. 절대 안 돼. 이거 람머스 절대 못 이겨. 마저 두르고 막, 아, 모르겠다. 슝. 아, 빨리 풀어. 나이스.
Because they're flying for food. Whoa, can everybody do this?
와, 진짜 이 W가 진짜 핵심이다. W, W, 강화 W. 강화 W 흡혈 미쳤어요, 그냥. 사거리가 그리고 어느 정도인지 좀 알아야 되는데.
It felt.
아, 나 람머스 죽이고 싶은데 어떻게 못 죽이나? 아! <laughs> 람머스 진짜. <laughs> 꼴받아. 그리고 이게 챔피언 우선이라 용 때리다가 그냥 람머스 때리러 가나 본데? 어, 아, 까비. 다음 템 뭐 할까요? 그냥 람머스는 근데 뭔 템을 가도 절대 못 잡을 것 같아. 이건 어쩔 수 없을 듯.
스테락? 멜모 양, 양날? 양날 괜찮을 것 같은데? 마체는 에이피 별로 없어요. 아, 근데 람머스는 그냥 무시하고 모르가나는 그거니까
Has been destroyed.
Dying really clears out the sinuses.
양날 가자. 모르가나는 서폿이라 무시해도 되지. 아, 근데 잘 컸네. 근데 양날을 간다 한들 잡을 수 있을까? 그건 아닐 듯, 그쵸? <laughs>
Hmm. When people talk about their first language, why isn't body language
이거 그리고 이챔 하려면 진짜 무조건 더블유 어느 정도 때 딱 그 쫓아가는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Jungling 좋다. 후반 가니까. 초반에는 이렇게 못 써먹을 것 같고 바로 앞에서 써야 이제 공속 buff full로 받으니까 후반에는 좋네요. 아, 람머스 미치겠네. 저거 어떻게 잡냐? <laughs> 람머스만 아니면 되는데.
I free myself from control.
야쏘 무빙을 어떻게 갈지 모르겠어. 맞다.
An enemy has been slain.
아, 미친. 람머스님. 잡, 잡, 죽어. Nice. 바론 먹죠? 바론도 될 것 같은데? 흡혈 미쳐가지고. 아이고.
Wait, you're a fairy?
최대한 마지막에 써야 이제 강화 W에 피읍.
Finally!
Good. 양날 나오고. 다음 템 뭐가지? 위치엔드? 아, 지금 중간 점검. 큐딜 삼백오십이, 반각 이십육 퍼센트, 오 레벨. W가 아,
Ready? Fresh out of blood.
이백육십일 딜. 백이십 퍼센트 공속 증가. 이속 육십 퍼센트. 나 왜 이렇게 잘 맞춤, 오늘? 쫓아가! 왜 안 쫓아가? <laughs> 씨, 지속시간 긴가 봐, 모르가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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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laughs>
Team has destroyed a turret.
Rampage.
Why can't I eat?
미쳤네. 그리고 급해가지고 더블유 더블유 바로 누르면 안 되겠다. 이거 천천히 써야 되는데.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Your team has destroyed an inhibitor.
Food doesn't have to be blood.
아 잠시만. 아 못 들어가겠어. 아 람머스 때문에 못 들어가겠어 도저히. 다시 한번 광란 키고. <laughs> 아니 질리언까지 하니까 대박이네.
Food I can't swallow.
타워에는 광란 안 터져서 또 괜찮네요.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백 원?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어디까지 될까? 여기 반응할라나? 안 하네. 대충 사거리 요정 맵에서 요 정도는 하네요. 생각보다 사거리가 긴데 이거? 이게 좀 그 범위를 좀 알려주면 좋을 텐데 이거 돌진하는 범위
Nature's more out of control than I am.
그게 안 보여서 좀 아쉽다.
Can everybody do this?
뭐
Dominating. Double kill.
Hungry!
<laughs>
Stomach's louder than my mouth.
어? 아 풀리네?
I might be a weapon, but I wield my
중간에? 때릴 애가 없으면 아예 풀려버리는구나. 근데 얘 헤르메스 필수일 것 같아요. 아 근데 나 요번 판에 헤르메스 간다고 하지 않았나? 저 왜 광전사삼? <laughs> 나 분명히 헤르메스 간다고 <laughs> 했던 것 같은데 이상하다.
so much easier.
어쩐지 씨씨 시간 길더라. 아 그냥 싸봐. 맞겠지 뭐. 와
Legendary.
달려. 지지. 와, 진짜 중후반 포텐 미쳤네. 상대방이 씨씨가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아쉽지. 그거 많은 거 치고도 장난 아니었다 진짜. 솔직히 상대방 씨씨 진짜 많았던 거 맞죠? 모르가나 Q 속박 길고, 근데 헤르메스 안 간 게 좀 바보 같긴 한데, 람머스 도발에 근데 딱 그, 그 딜은 베이가가 더, <laughs> 베이가가 다 했네. <laughs> 아무튼 좋은데? 재밌고?